우린 똥을 보고는 더럽다고 비난을 합니다. 갑자기 똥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, 근데 이게 똥의 운명이에요. 이 더러운 똥의 운명이죠, 이게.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 멸시를 받습니다. 근데 똥이 더러운 건 맞는 말이지만 어, 이 똥을 비난하면 내 기분도 상해요. 더럽고 짜증나고 불쾌하단 말이에요. 즉 내 감정은 부정적이 돼버립니다. 그럼 운명을 넘어서는 탈운명적 관점은 뭐냐? 이 똥이 이전에는 향기로운 음식이었단 걸 아는 거예요. 물론 그 이치를 알아도 크게 바뀌는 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정말 똥은 더럽거든요. 하지만 이전처럼 비난까지는 하진 않을 거예요. 이 똥의 입장에서 천대받을 운명이 맞는 거죠. 그리고 우린 이 똥을 천대하는 게 내 운명처럼 사는 겁니다. 우리는 이 똥을 보면 천대를 해요. 그리고 이게 똥을 비난하는 게 내 운명이란 말입니다. 그럼 내가 운명을 이기는 건 뭐냐면 저 똥이 이전에 향기로웠다는 걸 아는 거예요. 저 음식이 그리고 이후에는 똥이 될 거란 걸 아는 거죠. 그럼 똥은 이제 천대받을 운명에서 거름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음, 변기에선 버려졌지만 밭에선 쓰였거든요. 근데 이 똥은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우리의 인식만 바뀐 거지, 그쵸? 아, 오늘 똥 얘기를 해서 좀 죄송한데 음, 가장 적절한 비유가 아닐까. 운명, 운명 같은 것을 거론할 때. 어, 요즘에 살기가 너무 힘들, 힘들답니다. 다 힘들대요. 한쪽에선 전쟁이고 또 한쪽에선 맨 경쟁이고 음, 마치 사회가 활력이 뚝 떨어진 기분이에요. 저는 올해부터 이제 차가 없어가지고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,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, 버스 앞에서 이제 올라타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꼭 죽으러 가는 것 같아요. 도대체가 사람들이 웃지를 않아요. 승객들은 버스 기사한테 인사 한 번을 안 하고, 버스 기사님은 운전을 난폭하게 하면서 욕을 또 거침없이 하시고요. 그걸 보면서 제가 든 생각은 이해도 되면서 참 안타깝습니다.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우리가 사, 사회 시스템을 바꾸는 건 많은, 많은 시간이 들지만 가장 빠른 건 나를 바꾸는 거예요. 나를 바꾸는 거. 이게 가장 시간이 적게 들면서 가장 효과적이에요. 근데 사회 구성원들이 일만 잘하려고 하지 감정적인 표현이 너무 각박해. 아니, 버스에 올라타면서, 이 버스에 올라타면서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또는 고맙습니다. 라고 말하는 게 그렇게 힘이 드는 건가? 어, 이런 표현들을 자꾸 해야 교통 상황이 좀 힘들어도 기사님이 그 힘이 되거든요. 근데 버스 기사가 화가 나면 나에게도 좀 위험이 온다는 거 사람들은 인지를 잘 못하죠. 너무 사회가 이제 돈과 편의성 위주로 흘러가서 이 돈, 사회가 너무 이쪽으로 흘러가서 음, 사람들이 이것이 당연한 줄 알아요. 나의 편의가 당연한 줄 안다. 이 감사함을 표현해야 감사함에 대한 호르몬이 나올 게 아닙니까? 고맙습니다라는 걸 표현을 해야 이 고마움에 대한 호르몬이 나오거든요. 우리 뇌에서. 근데 정확한 말은 이 감사한 마음이 안, 아예 안 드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럼 왜 안 들까? 이 돈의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. 즉, 이 자본주의는 일상의 감사를 잊게 만들어요.
그런 감사한 마음은 언제 들까? 잘 보세요. 우리가 당장 이 돈을 잃어버리면 그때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돈이 없는데 버스가 만일 여러분을 공짜로 태워준다면 그때 엄청 고맙겠죠? 그때 엄청 감사할 거예요. 그렇다면 우린 돈 때문에 분명히 좋았지만 또한 큰 것을 잃은 거예요, 사실. 너무 각박하게 살고 있는 요즘 세대들에게 그냥, 그냥 저는 하루 단위로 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인생이 하루 남았는데 나머지 걱정들은 그냥 사치일 뿐. 그쵸? 하루 남았지만 하루 남았는지 모르는 하루, 하루살이처럼 말입니다.